아니? 나 거울로 하니까 너무 목에 살이 있는 게 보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성남 e스포츠 페스티벌 행사가 있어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대기실이에요. 대기실인데 아무도 없어요. 원래 도재욱, 이재호, 장윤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다들 늦게 와가지고 손 푸느라 정신없어서 여기 지금 저밖에 없거든요. 아, 온이도 있네요. 하윙. 우리 온이는 항상 이뻐.
밖에 나가서 봐봐.
응, 밖에 나가서?
응.
나가서 찍을까?
대충 그냥 어떻게 생긴지 이렇게.
응. 짠! 예, 여기는 무대 뒤고요. 여기가 무대. 저기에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도재욱, 이재호, 장윤철.
화살표.
예.
장윤철, 도재욱. 어?
어? 근데 왜 나한테는 설명 안 해줘? <laughs> 뭐지? 왜 저 설명 안 해주죠? 나 가봐야겠다.
손 풀러 갔습니다. 옆에는 재호빠. <laughs> 뭐지? 뭐지? 갑자기 뭐지? <laughs>
짠. <laughs> 도리야끼다, 도리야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유튜브야?
찍을 시간이 없네.
왜 이렇게 유튜브에 미쳤어?
왜?
야, 이제 10만 됐던데?
난 10만 유튜버야. 이런 거 함부로 찍지 마.
아. <laughs> 역시 10만 유튜버. 아이, 어?
너 찍어야지 10만.
10만? 10만 못 찍어 나는.
훨씬 넓네 여기가.
야, 쭈기도. 아니 너네 근데
윤철이가 제일 잘 되잖아.
뭐 윤철이?
뭐가 잘 돼요?
쟤 완전 우리 그 BJ계 기레기잖아.
일단 수익이 안 나요, 형.
왜?
게임이 아니라서 수익이 많이 안 나.
아 진짜?
네.
그래?
네.
근데 너네 경기 하기 전에 그냥 밥 먹어 원래?
한 개도 안 먹어. 너무 배고파.
아 그래?
오늘 좀 배고프네.
야, <laughs> 야무지게 먹네 다.
나 원래 안 먹는데 너무 배고팠어.
저도 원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180이 안 되는 거야.
어?
자, 지금은 예, 저 2경기라서 1경기 하는 중에 여유롭게 이렇게 쉬는 중입니다. 아, 여유 있게. 근데 여기가 ASL 하는데 안 같아. 거의 이거 결승 무대 같거든? 옛날에 코로나 하기 전에?
오.
그래가지고 조금 집중이 안 될 것 같긴 해. <laughs> 진짜로.
관중 있는 김명운?
여기서 만약에 관중이 있었다? 100% 졌어. 근데 그나마 관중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이번에 4강도 이렇게 좀 큰 무대에서 했으면은 와, 내가 변현제 때려잡는 모습, 아, 사람들이 다 좋아했을 텐데. 그지? 어이없어.
화이팅. 화이팅해.
파이팅 할게.
숨길 거 없잖아, 오늘은.
토스전인데?
윤철님인데?
ASL 맵인데?
한 번 이겼는데? 그때 엄대엄이긴 해서?
엄대엄이라니? 압살했는데? 내가 그냥 이겼는걸? 좀 숨겨도 돼. 한다. 이제 우리도 보자.
그래.
이 40분 취재 장기전 끝에 이번 경기 이재호 선수 승리 따내면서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체제.
뭐 윤철이랑은 얼마 전에 ASL이라는 무대에서도 제가 가볍게 이겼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준비를 해왔고요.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 떨어뜨리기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올라가서 이번에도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명운 선수는 프로토스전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있는 선수고,
그렇죠. 상대가 변현제만 아니라면 예, 충분히 자신의 운영으로 확실하게 프로토스를 잡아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세기를 지금 박을 수밖에 없는 상황. 취재 이번 대결 김명운 자신 원하는 타이밍을 만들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결승 진출.
아, 힘들어.
뭔데 이렇게 잘하는데?
아, 뭐 하루 이틀인가?
어?
하루 이틀이야? 많이 봤어?
어. 아니, 오빠 살 얘기가 너무 많아.
아, 힘들어. 왜?
저 카메라가 이상해. ASL이랑 좀 다르게 얼굴이 되게 빵빵하게 나와. 재웅님 집에 갔어.
진짜?
어.
왜? 벌써?
가서 한 시간이라도 잔다고 갔어.
아, 그래?
윤철님도 가지 않을까?
그러겠지?
퀸튜브님이 이거 소스 만들어 오라 그랬는데 탈락자들이 다 집에 가버리면 어떡해.
<laughs> 아니, 어떡해.
명운 재호가 집에 보냈어.
있는 거보단 나. 쟤네가 늦게 왔어. 6시 경기인데 5시에 와가지고 메이크업하고 이제 뭐 한 5시 20분, 30분 이때 또 밥 먹고 있고 계속 세팅하다가 어떻게 찍나?
누구한테 말한 거야?
편집하실 퀸튜브님.
<laughs>
<laughs>
자, 방 5업입니다. 취재 김명운 완벽한 수비 이후에 병력 구성으로 밀어붙이며 승리 따내서 이번 대회 우승자로 거듭납니다. 김명운 우승!
이렇게 우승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잘하는 선수 4명 중에 1등을 해가지고 너무 기쁘고, 예, 제가 코로나 이후로 무관중의 시대에 제일 수혜자가 돼버렸는데 얼른 이 코로나 시대가 끝나가지고 많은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요. 다음에는 또 좋은 기회가 되면은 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퇴근길이네요. 아, 너무 힘들다. 뚝튜브에서는 항상 너무 힘드네요 이러고 축 처진 뒷모습 이것만 나왔는데 그래도 퀸튜브에는 이기는 모습 어때?
<laughs> 맞아. 응.
생각보다 늦게 끝났다.
몇 시지?
지금 거의 10시 아니야?
괜히 따라왔다.
아, 그래도 우리 오니 덕에 이겼다. 한 판 하고 딱 옆에 보고 우리 오니 보니까 힘이 나더라고.
ASL도 따라가면 이기나?
아니, 안 따라와도 이겨. 변현제잖아.
응.
현제한테 진 적이 없어.
왜 이렇게 현재님을
응.
견제해?
아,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몰아가가지고 그래. 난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아, 시원하다. 영훈이 통통이 돼가지고 더워.
응. 오늘 사람들이 좀 통통이라 그러던데 어떻게 생각해?
통통이? 이씨, 이제 뺄게.
귀여워.
보는 사람마다 살쪘다고 그래.
귀여워서 그래. 질투하는 거야.
그런가?
어.
<laughs>
<laughs> 브이로그 종종 찍어주시나요?
브이로그요? 브이로그 이거 뭐 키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말 안 해도 돼.
그래? 그냥 이렇게 걸으면 되나? 화보같이?
<laughs>
<laughs>
브이로그 유튜브 하면 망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인사.
스타 잘했으면 됐지 뭐. 앞으로도 스타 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 바이.